트럼프가 관세를 무기로 전 세계를 협박하고 있는 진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 제조업을 살리기 위해서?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이 기묘한 퍼즐들을 맞춰보면 답은 하나로 귀결되는데요. 그가 그리고 있는 그림은 미국의 패권을 되찾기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이런 강대국의 억압 속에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오늘의 영상에서 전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선우입니다. 여러분들, 일 년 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출범했습니다. 그가 취임하자마자 가장 먼저 꺼낸 카드가 뭐였죠? 바로 관세였습니다. 중국산 제품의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 멕시코, 캐나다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한국에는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를 들먹이며 전 세계를 협박했어요. 월가는 난리가 났습니다. 관세 전쟁이 시작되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폭발하고 연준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주식시장 폭락한다. 이런 공포가 번졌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트럼프는 바보가 아닙니다. 일기 행정부 때도 관세 카드를 썼지만 결국 유에스엠씨에이의 무역 합의를 이끌어냈어요. 관세는 협상 테이블로 끌어내는 수단이었지 목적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왜 또다시 관세 카드를 꺼내들었을까요? 먼저 표면적인 이유는 미국의 패권 유지입니다. 미국은 어떻게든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를 지키고 그 시스템 안에서 미국의 지배력을 극대화하는 게 지상 과제가 되었습니다. 결국 지금의 관세 협박은 현재 기축통화인 달러 시스템을 쥔 미국이 주도하는 그들만의 리그를 재설계하는 과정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현재 미국의 평균 관세율은 약 십팔 퍼센트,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나머지 국가들은 높은 관세와 무역 장벽 속에서 소외될 수밖에 없죠. 미국의 달러를 사용하는 국가들은 이 관세에 대항하지 못합니다. 나머지 국가들은 높은 관세와 무역 장벽 속에서 소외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압박에 봉착한 거죠. 달러, 물론 여전히 강합니다. 하지만 미국이 무기화한 달러를 영원히 신뢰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달러의 신뢰도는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현재 미국의 부채는 삼십칠조 달러를 넘어섰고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물가가 단기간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평균 가구당 연간 이천사백 달러의 소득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전 세계는 화폐의 가치를 기존의 금융 시스템으로는 지켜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흐름을 가속시키는 거대한 변화가 등장합니다. 바로 중국 첨단 제조업 산업의 성장. 이천이십오 년 중국은 중국 제조 이공이오 전략의 후속 계획을 통해 전기차, 에이아이 칩, 로봇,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등 첨단 분야에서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메릭스 중국연구소의 분석에 따르면 중국이 미국 또는 이유로부터 주로 수입하던 품목은 이천 년 삼백오십일 개에서 이천이십이 년 백칠십칠 개로 절반 이하로 줄어든 반면, 같은 기간 미국과 이유가 중국에 의존하게 된 품목은 구백오십삼 개에 이르렀습니다. 이 성장은 미국의 패권, 즉 달러의 신뢰도에 심각한 균열을 만들기 시작했죠. 이뿐만 아니라 달러의 패권을 견제하기 위한 연합, 브릭스 연합에서 새로운 무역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주목받으며 미국 국채를, 즉 달러를 안전자산으로 믿고 있던 시장에서 갑자기 금, 비트코인, 원자재 같은 실물 자산들이 폭등하기 시작한 겁니다. 시장은 이미 이 흐름을 나타내고 있던 거예요. 빠져나가는 자본을 보며 트럼프는 생각했을 겁니다. 미국의 패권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했을 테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시작되자 마침내 그는 결단을 내렸는데요. 금융에서는 비트코인을 활용하기 위한 클래리티 법안을 만들고, 실물 자원에서는 관세를 무기로 얻어낸 토지 매입으로 실물 자원에서는 관세를 무기로 얻어낸 토지 매입을 진행했으며, 기관들에게는 규제를 통한 자금 이동을 통해 미국 중심의 새로운 공급망을 구축하려는 트럼프 행정부의 핵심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미 보셨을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델타포스를 투입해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을 전격 체포하는 것도 모자라서 동시에 뜬금없이 덴마크의 그린란드 매입을 다시 강요하고 있다는 뉴스 보셨을 겁니다. 씨엔엔이나 공중파 뉴스에서는 이걸 트럼프의 제국주의적 야욕이다, 석유를 노린 전쟁이다, 혹은 단순한 독재자 처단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전부 틀렸습니다. 트럼프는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는 지금 쇼핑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것도 국가의 장부, 즉 밸런스 시트를 통째로 갈아엎는 국가 단위의 구조조정을 진행 중이라고 보는 것이 훨씬 합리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미국의 부채는 한계에 달했습니다. 월가의 영웅 레이 달리오의 분석처럼 부채 사이클이 끝자락에 이르자 전 세계 그 누구도 예전처럼 미국 국채를 사려고 하지 않죠. 달러라는 종잇돈의 신용이 흔들리는 이 정체절명의 시기에 미국이 선택한 생존 전략은 무엇일까요? 바로 종이를 버리고 실물을 채우는 것입니다. 일월 삼일 마두로 체포, 일월 사일 덴마크 그린란드 매입 압박, 일월 칠일에 발표된 대형 기관 투자자의 단독주택 매입 금지 선언까지, 이 모든 건 하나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지금의 흐름을 이해하시려면 미국 내부에서 진행된 대형 기관 투자자의 단독주택 추가 매입 금지 선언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표면적인 명분은 훌륭하죠. 블랙록 같은 거대한 자본을 가지고 있는 대형 투자자들이 우리 서민들이 사야 할 집을 다 사버리니까 서민들은 살 집이 없어지고 월세가 너무 비싸지는 겁니다. 그러니 트럼프 입장에선 야, 기관들 이제 부동산에서 손 떼, 라고 발표한 건데요. 당연히 서민들은 환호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트럼프의 움직임과 이 법안이 반드시 하나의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 확신했는데요. 금융의 관점에서 이 조치는 기업들에게 부동산 시장에 대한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지금까지 거대 기업들은 남아도는 현금 유동성을 어디에 파킹해놨습니까? 가장 안전하고 덩어리가 큰 미국 부동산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기업들의 전용 주차자리 중 하나를 정부에서 막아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부동산 시장에 사용되었을 수천, 수조 원의 돈은 어디로 흘러들어갈까요? 돈은 가만히 있으면 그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 말은 어딘가로는 반드시 흘러가게 된다는 건데, 주식시장은 이미 대세 상승장이 시작된 지 오래됐고 에이아이 거품론으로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미국 부채율이 높아 채권은 매력이 없고 갈 곳을 잃은 이 거대한 유동성을 받아줄 덩어리가 크면서 아직 저평가된 새로운 그릇이 필요해진 시점인 거죠. 그런데 기업들이 방법을 궁리하던 와중 미국 정부가 대놓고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미국 청산예탁결제원 디티씨씨가 발표한 스마트 나비 프로젝트와 캔톤 네트워크 테스트. 이게 전문 용어라 어렵게 느껴지시겠지만 쉽게 말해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을 코인으로 만들어서 기관들끼리 이십사 시간 거래할 수 있게 만든 기업 전용 네트워크 알더블유에이가 되겠습니다. 트럼프는 한쪽에서는 행정명령으로 구시대의 자산인 실물 부동산 매입을 막아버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법안을 통해 신시대의 자산인 디지털 자산 시장에 문을 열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드실 겁니다. 이들이 이렇게 강제적으로 고여있는 자본을 움직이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비트코인 이억, 삼억 가는 게 목표라서요? 아닙니다. 그들이 보고 있는 건 코인 시장을 넘어선 더 거대하고 본질적인 패권의 이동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는 한 팟캐스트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래의 화폐는 달러나 금이 아니라 전력량 에너지가 곧 화폐가 될 것이라고요. 이게 당장 들으셨을 땐 이해가 어려우시겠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까지의 달러는 신용을 기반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보증한다는 믿음에 기반한, 어떻게 보면 그냥 종이 쪼가리였죠. 하지만 지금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에이아이와 로봇이 일을 하는 세상이 올 거고, 이를 움직이는 건 종이가 아니라 바로 전기입니다. 전기가 끊기면 에이아이도 금융도 비트코인도 멈춥니다. 즉, 전기를 가진 자가 화폐를 발행하는 권력을 쥔다. 이것이 바로 머스크가 꿰뚫어본 에너지의 본질인 겁니다. 왜 트럼프가 이 시국에 갑자기 델타포스를 베네수엘라로 보내고 덴마크한테 그린란드를 내놓으라고 윽박지르는지 이상하지 않으셨습니까? 언론은 영토 확장이라 떠들고 있지만 머스크 관점에서 보면 이건 초대형 배터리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인 겁니다. 베네수엘라의 끈적한 중질유는 에이아이를 돌릴 발전 연료이고, 그린란드의 만년설은 불타오르는 데이터 센터를 식혀줄 천연 냉각수인 겁니다. 결국 미국은 지금 달러라는 종이 쪼가리 패권이 저물어가는 것을 인정하고 에너지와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패권으로 갈아타기 위해 국가의 체질을 새롭게 뜯어고치고 있는 거죠. 머스크는 방향을 가리켰고 트럼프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앞서 강조했던 디티씨씨와 캔톤 네트워크가 중요한 건데요. 기관들은 썬팅 집계된 자신들만의 프라이빗 체인을 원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블랙록이나 제이피모건 같은 월가 하이에나들이 자금 흐름을 누구나 지갑 주소만 알면 실시간으로 다 들여다볼 수 있는 퍼블릭 블록체인 위에서 굴리고 싶어 할까요? 자신들의 포지션이 노출되면 경쟁사에게 공격당하거나 선행매매를 당할 수 있는데 미쳤다고 그 길을 주력으로 쓰겠습니까? 그들은 철저하게 프라이버시가 보장되고 신원이 인증된 기관끼리만 거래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기업들이 자기들끼리 노는 프라이빗 체인을 쓰면 개인 투자자들은 캔톤 네트워크에는 우리가 투자도 못하고 이걸 알아도 무슨 상관이냐 라고 생각하게 될 텐데, 맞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투자를 못하죠. 하지만 여기에는 틈새가 존재합니다. 기관들이 자기들끼리 지하 고속도로에서 돈을 굴리더라도 결국 그 유동성을 현금화하거나 외부로 빼내려면 반드시 일반 국도인 퍼블릭 체인과 만나는 인터체인지를 거쳐야만 합니다. 즉, 기관의 프라이빗 장부와 우리가 쓰는 퍼블릭 블록체인을 기술적으로 그리고 법적으로 연결해주는 유일한 연결고리, 그러면서도 머스크가 강조한 에너지 데이터까지 처리할 수 있는 미들웨어 코인이 반드시 필요한 거죠. 이건 가능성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이루어질 절차 중 하나입니다. 기관들의 비밀 문서와 머스크의 발언을 종합했을 때 이 히든 코인은 반드시 다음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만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조건, 기관들의 자금은 캔톤 네트워크라는 자기들만의 지하 벙커에 숨어 있습니다. 기관들이 캔톤 네트워크 지하에서 굴리던 자산을 밖으로 빼낼 때 빠르고 거대한 물량을 순식간에 소화시킬 수 있어야 하죠. 즉, 여러분이 찾아야 할 코인은 이더리움 계열의 느려터진 구형 모델이 아니라 기관들의 고속 거래를 감당할 수 있는 새로운 인프라 안에 숨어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조건, 머스크의 영수증이어야 합니다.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앞으로의 화폐는 전력이라고 말했습니다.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 데이터 센터의 컴퓨팅 파워, 이 무형의 에너지를 실시간으로 블록체인에 기록하고 토큰으로 바꿔주는 기술. 전문 용어로 디피인이라 불리는 탈중앙화 물리 인프라가 결합되어야 하죠. 단순히 금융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오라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조건, 규제 준수 딱지가 붙어 있는가입니다. 익명성 뒤에 숨어서 자금 세탁이나 하는 코인들은 기관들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디지털 신원 인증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이 돈은 불법 자금이 아니라 삼성전자가 보낸 돈입니다 라고 꼬리표를 붙여줄 수 있는 화이트리스트 코인. 기관들은 오직 이런 코인만 파트너로 인정할 텐데요. 이 세 가지를 충족시키는 코인은 단 하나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래, 네가 생각하는 그 종목이 뭔데? 라고 답답해 하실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종목을 딱 정해드리면 속이 시원하시겠죠? 하지만 저는 종목을 찝어주는 리딩방을 운영하려는 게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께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그물을 만들어 드릴 건데요. 이 그물에 걸리는 코인이 있다면 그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히든 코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히든 코인을 저는 영상에서 공개할 생각입니다. 솔직히 남들에게 공유해드리는 게 아깝습니다. 저 또한 전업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한 달, 두 달을 밤을 새워가며 분석한 이 종목을 그냥 공개한다는 게 솔직한 마음으로 아깝다는 심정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아까운 건 아까운 거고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것에 대한 고마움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혹시 화면이 잘 안 보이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해당 자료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우였습니다.